영화 핸섬 가이즈가 도착했습니다. 이 작품은 남동협 감독의 데뷔작인데요. 2010년 일라이 크레이그가 연출한 캐나다 영화 터커 앤 데일 vs 이브를 리메이크한 작품입니다. 사실 저는 이런 배경 지식이 전혀 없었고요. 감독님 성함도 처음 듣고 제목과 포스터만 본 상태로 영화를 관람한 터라 큰 기대를 하지 않았던 것도 사실입니다. 이러한 환경 때문인지 오히려 영화가 생각보다 너무 좋아서 깜짝 놀랐는데요. 할리우드 고전, B급 영화 등등 여러 레퍼런스들이 눈에 띄기도 하더라고요. 설거지할 때 듣는 음악을 들으며 춤을 추는 상구의 모습에서는 플래시댄스가 떠오르기도 했고요. 영화의 마지막 하늘에서 거대한 손길이 등장하는 장면은 캐빈 인 더 우즈 같은 영화가 연상되기도 했습니다. 사실 재필의 트럭 번호 6666, 666분 전 등의 설정은 물론 그 자체로 유명한 악마의 숫자이긴 하지만 고전 오컬트 영화 오멘을 상기시키죠. 그러니까 저에게 핸섬 가이즈는 영화 광이 만든 작품이라는 스멜이 물씬 풍기는 영화로 느껴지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 작품은 단순한 병맛 코미디, 팝콘 무비 정도로 보이실지도 모르겠는데요. 저는 영화의 저류에 흐르는 주제의식도 꽤나 선명하고 시의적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번 리뷰에서는 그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핸섬 가이즈 끝장 리뷰 지금 시작합니다.
씨발. 예? 시봉. 시불?
사실 핸섬 가이즈의 주제는 간단 명료합니다. 타인을 겉만 보고 판단하지 말자쯤 되겠죠. 눈에 띄는 점은 이 작품의 거의 모든 것이 이 주제에 기인하고 있다는 지점인데요. 우선 인물들이 그렇습니다. 재필과 상구는 외연은 다소 험상궂지만 속은 그 누구보다 연약하고 순수한 사람들입니다. 친절을 베풀다가 오히려 우리만 피해보지 않았냐는 재필의 멘트로 추정컨대 그들은 외모 때문에 오해를 받은 상처가 있었던 것은 아닐까 싶기도 하더라고요. 반면에 성빈 패밀리는 이들과 반대의 입장인데요. 이들의 외연은 힙하고 인싸 재질이 짙지만 실제 그 속은 저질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안팎의 불일치는 영화 내내 반복됩니다. 미나는 성빈의 더러운 마음을 모르고 그의 외적인 행동만으로 판단해 그가 자신을 진심으로 대한다고 오해하고요. 최 소장과 성빈 패거리는 근거 없이 외모만으로 재필과 상구가 연쇄살인마라는 편견을 갖기도 합니다. 이것은 핸섬 가이즈가 지닌 또 다른 이야기 속에서도 드러나는 속성인데요. 이 작품의 장르 중 하나는 오컬트일 것입니다. 바포메트라는 악마가 부활해 빙의되는 것이 또 하나의 중요한 이야기 중 하나죠. 그런데 이 빙의라는 설정 자체가 이미 주제와 공명한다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겉에 보이는 인간의 모습과 속에 놓인 악마가 충돌한다는 측면에서 말이죠. 성빈의 작은 할아버지 사망 에피소드에서 빙의된 순옥도 그런 모습을 보였고요. 무엇보다 바포메트의 숙주가 된 성빈이 은탄을 맞기 직전에 미나에게 왜 그러냐며 착한 모습으로 얼굴을 갈아 끼는 것도 내외부 이분화의 예가 될 수 있겠죠. 물론 코믹스러운 설정이긴 하지만 김신부가 외국어를 하는 베이커 신부 바포메트의 언어를 알아듣지 못하는 장면도 유사한 궤를 갖는 것 같습니다. 말이라는 표피 안쪽에 있는 말의 뜻을 이해하지 못하는 상황이니까요. 조금 더 파보면요. 핸섬 가이즈는 영화의 구조에서부터 이미 안팎이 충돌하고 있습니다. 코미디라는 외피 안쪽에는 오컬트, 고어 slasher라는 무시무시한 내면을 숨기고 있죠. TMI인데요. 저는 이 작품이 청불로 기획되었다면 영화의 개성이 더 진해지지 않았을까 싶더라고요.
아무튼 다소 말랑말랑하게 표현하면 핸섬가이즈는 눈에 보이는 것에만 천착하고 판단하는 현 시대에 대한 일갈을 하는 영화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이 작품은 주제 자체가 비범해서 좋은 영화라기보다는 평범한 주제이지만 영화의 모든 형식이 한 방향으로 향하고 있다는 측면에서 좋은 영화로 느껴지더라고요. 영화 속에서 누가 죽고 누가 사는지의 궤적을 따르는 것도 꽤 유의미할 것 같은데요. 핸섬가이즈에서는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갑니다. 주요 인물들 중 절반 이상이 제물로 바쳐지죠. 그렇다면 반대로 누가 사는가? 나름 선명한데요. 제가 보기에는 타인을 외모로 판단하지 않는 사람들이 목숨을 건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재필과 상구는 물론이고요. 이들을 오해해서 미안해하는 미나도 그렇죠. 무엇보다 남순경이 여기에 포함됩니다. 최 소장이 외모만 보고 재필과 상구를 지속적으로 의심할 때 남순경은 이렇게 읊조립니다. 동물 사체도 치워주시고 좋은 분들 같은데요. 라고 말이죠. 그러니까 그는 재필 상구에 대한 선입견이 없는 사람인 것입니다. 남순경은 살게 되고요. 심지어 이 모든 사건의 증언자로서의 역할까지 하게 되죠. 저는 영화의 세계관에 의거한 창작자의 의도라고 생각합니다.
아 참, 아까 이 앞에서 학생 친구들 만났다. 그 뭐 다들 말벌들 보더만 막 기겁하고 도망가더라.
연쇄살인마들이 자기를 과시.
제가 챕터 1에서 말씀드린 외모만으로 판단하는 작품 속의 양태는 내 외부 둘 중 하나만으로 결론을 짓는다는 측면에서 일종의 이분법이라고 볼 수도 있을 텐데요. 그런 관점에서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핸섬가이즈는 2가 3이 되는 영화다라고 말이죠. 무엇보다 재필과 상구 듀오가 재필, 상구, 미나 트리오가 된다는 점에서 그렇겠죠. 모든 사건이 일단락되고 그들은 절친이 되니까요. 아무튼 이를 달리 말하면 영화가 2를 깨고 3으로 재정립했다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미나가 베이커 신부의 총이 아닌 상구가 알려준 못을 박는 공구로 은탄을 발사한다는 설정이 그에 대한 은유가 될 수 있겠죠. 그런데 영화에서 2는 꼭 3으로 치환되지 않더라도 붕괴되고 있습니다. 두 발 남은 은탄은 모두 소진되고요. 제이슨과 보라 커플은 최후를 맞이하며 경찰 듀오 최소장 남순경 중에서도 한 명만이 살아남게 되니까요. 영화가 이분법을 타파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리뷰의 마지막으로 이성민, 이희준 두 배우의 연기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작품에서 둘의 연기가 굉장한 측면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핸섬가이즈는 국내 작품에서 많이 보던 성격의 영화가 아니라 자칫 보는 이들로 하여금 어색함을 줄 수도 있을 텐데요. 물론 완전히 제 개인적인 감흥이지만 성빈 패밀리의 면면은 언뜻언뜻 그렇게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저는 그 모든 구멍을 상쇄하는 것이 두 배우의 연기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재필과 상구 캐릭터는 생각보다 입체적인 접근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우선 외연으로 빌런처럼 보이는 연기를 해야 되고요. 실제로는 착하고 순수한 인물들이라는 인상을 주는 연기 또한 필요할 것입니다. 한 발 더 들어가 이 둘을 복합적으로 섞는 것도 필요하겠죠. 순수한 행동을 하고 있지만 누군가의 시점 쇼트 속에서는 빌런처럼 보이는 연기, 혹은 그 반대의 연기. 재필과 상구를 훔쳐보던 성빈 패밀리가 그들을 오해하는 시퀀스가 그에 대한 예시가 될 수 있겠죠.
아무튼 두 배우의 연기는 마치 유재선 감독의 데뷔작 자매에서 이선균 배우가 선보인 연기를 떠오르게 하는데요. 자매의 현수 역시 실제 귀신의 빙의가 된 것인지 빙의된 척 연기를 하는 것인지 모호함을 전해주는 연기가 필요했으니까요. 물론 연출이 만들어낸 부분도 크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성민, 이희준 두 배우 베테랑은 베테랑이구나 싶더라고요. 핸섬가이즈에 대한 제 별점은 별 4개고요. 한 줄 평은 다음과 같습니다. 인간의 탈을 쓴 바포메트, 코미디의 탈을 쓴 오컬트, 연쇄살인마의 탈을 쓴 핸섬가이즈. 그러니까 껍데기는 가라. 제가 100% 확답을 드리지는 못하겠지만 아마도 다음 리뷰는 지금 보여드릴 이 영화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당연한 이야기지만 그 어떤 영화라 해도 언제나 영화는 제 리뷰보다 무조건 위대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남한으로 가실 거디요.